가구 사러 가고 있고요. 지금 거의 시골길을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. 쇼룸이 경주 산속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아. 이런 시골길들.
차 한 대도 없어. 사람도 없고.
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자 하나랑 그 매거진 테이블?
매거진
매거진 테이블 하나. 네. 진짜 같은 세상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오래간만에 봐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군대 훈련할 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이런 데 보는 거
되게 좋다.
너무 좋은 것 같아 되게. 저희 경주에 도착했고요. 저희 릉 한번. 뭐 맛집이 다 문 닫아서 그래서 그냥 눈에 보이는데 아무 데나 들어가려고. 더워 죽겠는데 걸어 다니겠다.
쌈밥?
쌈밥 좋지.
쌈밥.
교동 쌈밥. 저희는 밥을 다 먹고 아까 그 가구샵 하는 데에서 카페랑 소품샵도 같이 한 데에서 빈티지 램프 좀 보고 싶어서 그거 보러 갑니다. 버터북입니다. 버터북. 이렇게 하니까 되게 여행 유튜버 같다. 이렇게 베이스도 팔고 조명도. 아, 이거 쌓여있어도 예쁘네.
코디 한번 보여.
왜 갑자기 가방 매는 건데?
아니, 옷 만들었으니까 코디 한번 봐야지.
아, 하울 한번 <laughs> 새로 산 CK
새로 산 CK 30,000원짜리.
3만원짜리. 잘 샀다. 근데 진짜 잘 샀다.
엄청 잘 샀지.
하고 이거는 저희 오늘 완성된 카프리 팬츠 새로 완성된 거 요런 느낌.
그리고
저희 헤링본으로 원단 바꿨고요. 보면 조직이 엄청 두드러지지 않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.
은은하게 들어.
은은하게 하고 터치감이 엄청 좋아요.
응,
이게 뭔가 여름 느낌 나는 바지보다는 간절기 입기 좋은 바지로 만들고 싶어서 어느 정도 터치감 좀 괜찮은 그런 바지로 했고, 턱 이렇게 무릎에 여기 깊게 하나, 여기 얕게 두 개 잡혀 있는데 이렇게.
응,
근데 이게 여기는 무릎에 딱 맞고 요 무릎이 인체 구조상 살짝 무릎이 이렇게 돼 있잖아.
응.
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살짝 이렇게 내려줬거든요. 쪼리 신어도 되고 운동화나 하이탑 개인적으로 추천하고.
오늘 이렇게 만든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. 얘는 아마 블랙이랑 요거 올리브, 이게 햇빛, 이거 뭐라 해야 되죠?
요거는 카키, 올리브 카키 같기도 하고.
카키? 그런 느낌이 있다. 네. 블랙이랑 걔 그렇게 두 개 나올 것 같아.
너무 괜찮은데?
키랑 몸무게 어떻게 됐죠?
저 179에 지금 70, 69 그 정도.
네. 허리 평소에 한 31?
30 정도.
30?
31. 근데 이거 밴딩이어서 좀 그냥
네, 밴딩이어서
아, 밴딩이면 괜찮겠다.
사이즈 넉넉해요.
괜찮죠.
나영 같은 경우는 근데 여기 좀, 어,
아, 뒤돌아봐. 아니, 이 정도면은, 어.
힙도 좀 여유로워요. 움직였을 때 어떤 것 같아요?
아니, 그냥 스쿼트 되는데요?
진짜요?
아, 진짜 귀엽다.
그거
기장이 너무 좋은데?
무릎에 턱 나온 거는 좀 어떤 것 같아요?
이거 좋아요.
전 이게 진짜 그거.
어, 이게 딱 좋고.
응.
7부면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, 이거 턱 잡혀서 플레어가 더 잘 보여가지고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보이는 것 같아.
만약 그냥 이렇게 됐으면은 조금 웃겼을 것 같은데.
그니까. 어, 그치.
이게 진짜 그건 것 같아요.
음,
턱이 있어가지고. 다른 데서 못 본 것 같아, 이 디자인은.
음.
아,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?
근데 일단 그 정하자. 영상은 차차 술 먹으면 자동으로 찍어.
응. 아, 네. 근데 티셔츠 귀엽다. 아, 이거 그거 아니에요? 그 코펜하겐에서 산 거?
음.
야,
이름 밀키.
귀엽네.
진짜 이름 밀키.
밀키가 적혀있어요. 셔츠 1차 샘플. 근데 일단 요거 앞뒤 헷갈려가지고 잘못했고. 근데 뭐 핏 보려고 만든 거여서 이것도 그냥 대충 박은 거여서 핏 요런 느낌? 그냥 좀 딱 맞게 입을 수 있게. 어깨는 더 줄일 거고 기장 적당히 적당히 크롭하고 두 장 소매로 좀 자켓처럼.
옆선이 없는.
맞다. 옆선이 없는. 옆선이 없어서. 근데 얘가 소재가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drape 질 수 있게 오묘한 것 같아.
음,
옆선 없어가지고. 단추도 지금 안 달았는데 일반적인 셔츠보다 조금 더 타이트하게 폭을 잡아서 뭔가 조금 더 원하는 느낌으로 입을 수 있게. 뭐 칼라 라인은 베이직에서 조금은 더 캐주얼하게. 얘도 근데 두 장 소매라 그런지 뭔가 그 팔이 감긴다.
맞아. 요거 가을에 그냥 자켓 대신 입어도 느낌이 확 살 것 같아.
사실 메이킹 파트 쪼개는 게 더 원단 수율은 좋긴 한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.
그치, 우리가.
돈 조금 더 들어도 원하는 느낌 나왔으면 좋겠어서.
지금 그 심지를 다 안 돼가지고 얘보다는 훨씬 퀄리티 높게 나올 거여서 좋네. 여기가 확실히 없으니까 뭔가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게 엄청 좋다.
주름지는 게 자연스럽게.
딱 뭔가 원하던 자켓, 셔츠 자켓 느낌.
음,
왜냐하면 셔츠 넣어서 안 입는다.
음.
맨날 빼서 이렇게 입으니까. 데님이랑 너무 너무 괜찮다.
너무 잘 받는다, 지금.
내가 딱 원하는 느낌이 그냥 안에 뭐 나시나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이렇게 팔 걷고.
우리가 또 버튼을 요 지점에 잡잖아.
음. 아, 음, 음, 음.
요렇게 했을 때 요거 위에 풀고 했으면 하면 엄청 위치도 좋네.
그냥 지금 둘 다 올리브 입고 있어서 올리브에 핀, 올리브 그린에 차콜, 스웨이드 구두?
네. 요런 느낌. 요 바지에는 구두가 조금 잘 맞긴 하지.
이번에는 구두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.
그지?
간격이 좁아서 좀 괜찮지.
어, 너무 이쁘네.
것 같아. 그래갖고 바지는 저희 신상, 농담이고 드랍된 거지.
신상? 응,
소재랑 이게 stitch crease인데 또 소재도 이게 살짝 좀 고급스러운 디키즈 느낌인데 여름에 내기엔 너무 더워가지고 컬러는 진짜 예쁜데 브라운 이거
응,
하고 얘는 8월 뭐 말이나 9월 초 나오지 않겠나.
응,
그때쯤 나올 셔츠. 어제도 찍은 거 있긴 한데 오늘은 단추 달아서. 근데 단추는 또 바꿔야 될 것 같아.
응.
좀 별로다.
안정감은 느낌이.
안정감은 엄청 좋아. 잠갔을 때 이렇게 딱 근데 뭔가 원하는 느낌도 그냥 딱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것 같아.
응,
근데 뭔가 안 부담스럽게 크롭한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아 그게.
응.
자, 저희 지금 7부 바지 샘플 보러 그 QC죠? QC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스웨이드 팬츠 차콜이랑 요거는 저희 이제 새로 나온 셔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끝냈습니다. 근데 확실히 이게 사장님이 같이 뭔가 이게 되는 것 같아서 아예 그냥 우리가 막 던져주고 해주세요 하고 막 결과 나왔을 때 안 좋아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잖아.
음. 되게 같이 뭘
좀 같이 되게 생각 많이 들어가고 그런 거를 좋아하니까 더 뭔가 잘 맞는 것 같아.
발전시킬 수 있는 거 시키고.
근데 핏이랑 그런 게 다 괜찮아서 수정될 것도 솔직히 없지 별로.
크게 뭔가 디테일한 데는
디테일한 거 조금씩?